홍대는 공항철도와 연결되어 있어 외국인의 유동인구가 많아. 사장님이 푸근하게 반겨주는 게 치히로의 매력인 것 같아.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들이 여행 시 맛집을 정할 때 인스타그램으로 정보를 많이 찾는데 교토가정식덮밥 치히로 홍대점은 뭔가 독특한 기운이 느껴지는 음식점이야. 치히로 홍대점은 홍대에서 하루 연어 소비량이 가장 많은 집으로 소문이 나 있어. 일곱 박스 정도 소진된다고 하네. 일일 연어 소비량이 가장 많다는 이야기는 신선한 연어를 먹을 수 있다는 확률이 높다는 이야기가 같다는 거. 그만큼 방문하는 사람들이 치히로 홍대점에서 연어 메뉴를 많이 주문한다는 뜻이니까. 이곳 사장님을 보는 순간 아우라가 느껴졌는데 이야기를 나눠보니 대기업 호텔 계열에서 브랜드 업무를 담당하시다가 가게를 오픈했더라고. 치히로의 튀김이 바삭한 이유를 주방에 들어가서 조리 과정을 보니 알 수 있었어. 마치 하늘에서 눈이 날리듯 튀김할 때 뿌려주는데 바삭함의 비결이 여기 다 있더라고. 김을 넣고 튀길 때는 솔트배처럼 튀김가루를 막 뿌려주는데 퍼포먼스처럼 느껴졌어. 튀김을 꺼내서 기름을 걸려주는데 바삭함이 살아있어.
살아있네.
텐동 그릇에 밥을 넣고 치히로 홍대점에서 만든 특제 소스를 밥 위에 뿌리고 튀김과 계란을 올려주면 끝. 기름 위에 둥둥 떠있는 튀김가루는 채를 이용해서 밖으로 빼줬어. 스테키동은 불맛이 나도록 화구에 강불로 스테이크를 굽고 대파와 양파를 올린 밥 위에 특제 소스를 붓고 생강과 마늘로 토핑하고 스테이크를 넣고 깨를 뿌려 완성! 와, 진짜 맛있겠다.
텐동 메뉴가 있는 음식점에서 튀김이 눅눅하면 재방문하기 꺼려지는데 홍대맛집 치히로 홍대점은 시간이 지나도 튀김이 바삭해서 친구랑 가기 좋은 것 같아. 내부 인테리어도 한 땀 한 땀 본인이 설계, 작업해서 만들 정도로 능력자인 분이야. 사장님이 말씀하시는 맛있게 먹는 방법 알아보자.
해드릴게요. 드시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김을 이렇게 손에 올려놓고 간이 된 밥이 있으세요. 그래서 얘를 듬뿍 달아서 연어를 한 점을 이렇게 놓고, 그리고 각종 야채와 초생강도 이렇게 넣으시고 잠깐 멈출게요. 와사비를 이렇게 넣으셔서 연어간장을 이렇게 넣으시고 해서 살짝.
직원들하고도 호흡도 좋고 친절해서 치히로 홍대점 리뷰 보면 사장님을 직원으로 착각해서 친절하다고 리뷰를 쓴 사람까지 있을 정도라니까 말 다 했지. 치히로 홍대점은 교토 가정식 덮밥 전문점으로 치히로의 뜻은 헤아릴 수 없는 깊은 맛이라는 의미의 일본어야. 치히로 시그니처 메뉴는 텐동과 사케동 그리고 호르몬동인데 텐동과 사케동, 스테키동, 삼대장 덮밥을 먹어봤어. 텐동은 새우튀김부터 고추튀김, 계란 등의 다양한 튀김이 수북하게 쌓여져 있는데 접시에 튀김류를 덜어도 공간이 부족할 만큼 푸짐했어. 연어가 이렇게 부드럽고 탱글탱글한 생선인지 알 수 있을 거야. 삼대장 덮밥은 치히로의 프리미엄 메뉴인데 세 가지 해산물을 한 상에 가득 담았어. 치히로를 대표하는 연어장, 새우장, 전복장이 들어있어. 김 위에 연어와 전복, 성게알, 밥을 올려 참기름과 간장을 찍어 먹는데 간도 잘 배어있고 재료 하나하나 신선함이 그대로 느껴져서 삼대장이라는 이름을 붙일만 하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외국인들이 웨이팅하는 교토 가정식 덮밥 치히로 홍대점 같이 가볼래?